야 집중 공 보고.
자, 14분 52초 남았습니다.
자 아까처럼 수비해보자.
괜찮나, 형님?
안 괜찮다. 형 왜 R?
알 올라왔다.
어.
됐다 됐다 원서가 원서가 가, 가, 가. 원서 마무리.
야 시간 시간 시간. 야 둘 다 괜찮나? 조심 조심.
다치면 안 돼요. 아니 내가 이거 보고 있다. 아니 내가 이거
쌤백 쌤백 용지야.
야야 쟤. 오케이 오케이 차분하게 하라고 임마.
아, 키퍼 good.
쌤백 쌤백 코레레. 됐다.
진배.
가자.
와.
사이드 나이스.
아 영재 크다.
야 분위기 좋아 밀어붙여. 시그마 시그마 번. 두드리면 열릴 것이요.
시그마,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골! 아! 아 킥바구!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야 갑분싸 슈팅 좋아.
13분 30초.
0대 0이라 생각하고 왜?
1대 0.
0대 0이야.
빨리 빨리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형님.
아이 아이 아 진배야. 가자 호구나. 진배야. 진배야 좀 움직여.
이거 안 움직이, 안 움직이네.
용근이 차고. 용근 봐야 돼. 용근 진배. 해줘 세 마리.
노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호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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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사이드. 나이스 빠르게 빠르게.
자기 자리 자기 자리.
까비, 까비.
호흡 호흡 호흡. 수비 수비 수비.
자, 12분.
콜 좋아 현중이 콜 좋아.
아, 사이드 지금 사이드. 롱이야 롱.
없다. 됐어.
오!
오, 롱볼, 롱볼, 뭐, 멀리, 멀리.
야야.
현정아, 빨리 들어와.
아, 들어가는 게 없다. 들어가는 게.
아 저게 용병 써야지 방금. 이 친구.
사이드.
나이스 영재 나이스.
확실히 우리 팀 확실히 해줘 자기 거.
반대 반대. 경원이.
그냥 그냥 급하다.
중앙, 중앙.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들어간다.
형사님 가래!
아, 까비, 까비.
라인 호구이도 있고. 오, 형님! 형님! 아!
교체 있대, 우리 팀.
나도 나도 있지 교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갈등, 갈등, 갈등.
반대 반대.
키퍼 교체 시급하다.
야, 야! 2대1이다, 2대1이다! 와, 이거 마무리하고 와야 되는데. 와.
얘들아, 얘들아, 백업, 백업. 힘들면 교체.
영구이 붙어 있어 영구이.
3대3. 골대로 좀 들어가 봐. 사이드. 나이스. 영문아. 얘들아, 이럴 때 들어.
2대2다, 2대2다! 준비 안 해봐!
얘들아, 둘이 포기하지 마, 지금.
뭐하지? 호구이 뭐하노?
올라가, 올라. 얘들아, 집중!
하나 넣어줘야 돼 형님.
집중, 집중!
야, 우리 힘들면 교체, 교체, 교체 계속하면 된다.
야, 교체 활용 좀 해래.
자, 9분 10초.
네 명, 네 명.
얘들아.
와, 갱바군!
얘들아 방금 너무 어정쩡하다.
갔다. 해, 해 아니면 내려갈 꺼낸데 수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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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사이드.
야야야야 야, 이거 서봐 한마 서봐 한마. 집에 바꾸자 바꾸자. 네.
바보같이.
오케이.
와 눈눈이 씨. 얘들아 교체 있다.
종재 센터 쪽. 종재 센터백.
정확하게.
용근아 센터백 해라. 용근아 센터백.
자자 이러면 안 돼. 들어와 들어와.
야, 우리도 좀 넓게 넓게 써봐.
아 숨이 안 쉬어지.
나이스 이제.
앞에 좀 막아줘. 자 실수한다 실수한다 상대팀.
야, 우리 팀 진배랑
저 고, 고아.
아까처럼 해보자. 쉽게 쉽게.
어, 위에 둘이 바뀌어 있고.
야,
나이스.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용영아 마무리. Nice nice. Nice.
우리 우리.
어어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야, 6분 40초.
진아 좀 밑, 밑에 가담한다 생각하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이드 사이드 게임
와!
와! 얘들아 진석이 열어주면 안 돼.
아 진석 good.
야, 빠르게 빠르게.
얘들아 교체했대 교체.
자, 6분.
야 밖에 밖에.
우리 역습 중요한 수비 먼저.
이거 카메라 좀.
준비.
우리 팀도 교체 활용해.
야, 시간 계약하기.
나이스.
3대1. 붙는다 뒤에.
Nice nice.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오른쪽, 오른쪽.
Nice 현조. 나이스 나이스.
아, 현재고.
동점이제 동점이제.
어. 어, 현정이 히든키다, 씨.
야 지금 동점이가.
좋아, 좋아, 야.
아, 동점, 동점, 동점.
야, 1분도 안 돼서 동점골 넣었다.
얘들아, 우리도 이제 교체.
5분 10초.
우리 한 골 이겨야 된대. 어.
야, 우리는 이겨야 돼.
너무 좋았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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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5분 10초, 5분, 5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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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내 가운데 내려와서 오케이.
왼쪽.
뒤에 진배 코레. 잡고. 내려 내려 진배. 아 하지 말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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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까지.
사이드 있고, 사이드 있고.
야 현종아 박태랑 자리 바꾸든가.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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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교체 쓰라.
어. 어.
1, 2분이라 쓰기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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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이거 너무 아다리 안 맞다.
3분 40초.
3분 40초.
골을 또 넣으러 갈 필요가 없어.
오케이.
영구 nice. Nice, nice. Nice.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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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자 다시 골 넣을 필요 없다.
Nice. 없다, 없다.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아. 야. 나이스 킴.
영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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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
어 어.
어. 천천히, 천천히. 가까운데, 가까운데. 어. 이기고 있으니까 만들 때까지 기다려. 올라온다, 올라온다.
시- 시간 시간 계속 얘기해 줘 상태야.
가자. 사람하면 잡고 가운데.
자, 2분 10초.
가운데 가운데.
Nice nice nice.
그렇지 good. 이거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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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 수비 가담해줘. 나이스 현종.
사람 보고. 현정이 깽빠 깽빠 깽빠.
아니 인연 안해 안해 안해.
지석이 생각해야 돼, 지석이.
아 징배네 씨.
야 원.
나이스 앞 앞만 막으면 돼. 진 간다 진석이 앞만 앞만 앞만. 오케이 nice.
나이스. 제발. 시간.
야.
4
상태 시간.
야 반대 반대.
2
시간 몇 분 남았어 상태?
2분 10초.
그 왜 4, 3일 안 하는데?
4 3 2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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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합.
야 2분 10초 앞에서 해라.
태섭이 나이스 경합.
4 4 3 2 1 해줘.
4 3 2 nice.
자 집중하자 집중 집중 집중.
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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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이구.
공 빨리 공 빨리 공 공 공 공 뒤에 뒤에 뒤에. 시간 멈추고.
멈춰놨다.
Nice nice clear.
와 good good. 조금 조금만 올려. 간격 간격 유지 간격 유지.
어, 위에 위에 공격 공격. Nice nice nice. 발 뻗지 말고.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한 명 나와야 돼.
막아줘 막아줘. Nice.
와, 좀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벤 다, 다음 판 선발.
4 3 2 nice. 앞에 쪽 나이스. 가 가 가 같이 가야지. 영근아 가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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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저쪽이다. 4 끝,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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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이스 아빠 나이스 아빠. Nice 태세. Back back back.
용건아 오케이 good 용건아 수비해줘야 돼.
영근이 나이스.
Good 용건이 good.
없다 없다. 나이스.
Nice.
없다. 백 백밖에 없다. 사이드 나이스.
야, 좀만 더 뛰어. 야, 좀만 더 뛰어. 안 남았어, 시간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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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색 째줘.
3, 25초.
4, 3, 야, 이거 너무 안 잡는다.
4 4 공을 잡으 일단 어.
4 3 4 3 2
아, 야, 너무 안 잡는다.
아니 공 잡으러 갔잖아. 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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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집중 집중. 나이스 대성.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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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석이 나이스.
4
째줘 째줘 째줘.
1.
나이스.
심할게요.
퇴장.
오케이 오케이.